네, 생활 속 건강 정보를 알아보는 건강365입니다. 최근 대장암 전 단계인 선종성 용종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대장용종은 정기적인 내시경으로 치료와 예방이 가능합니다. 화면 보시죠.
위암에 이어 우리나라 남성에게 두 번째로 흔한 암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대장암인데요. 상당수는 대장암의 씨앗이라고 불리는 이것에서 시작됩니다.
용종에는 종양성 용종과 비종양성 용종이 있습니다. 흔히 증식성 용종, 과형성 용종이라 불리는 비종양성 용종은 대부분 대장암과 관련이 없으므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종양성 용종인데 가장 흔한 것이 선종입니다. 종양성 용종인 선종이 발견되었을 때 대장암으로 발전할 위험성이 얼마나 높은가는 용종의 모양이나 크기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용종이 1cm보다 작은 경우 암세포가 들어있을 확률이 1% 미만이지만 3cm 넘으면 암세포가 들어있을 확률이 4 내지 50%로 증가합니다.
대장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선종성 대장용종 환자는 지난 5년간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40대에서 60대 남성이 6만 5천여 명으로 전체 환자의 절반을 넘었는데요.
대장용종은 남성이 여성에 비해 2배 정도 많이 발견됩니다. 특히 중년 남성에게 대장용종이 많은 이유는 잘못된 식습관과 생활습관 때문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잦은 육류 위주의 식습관, 변비, 흡연, 음주, 비만 등은 대장용종 발생뿐만 아니라 대장암 발생에도 큰 상관관계가 있다는 게 정설입니다.
대장암은 어느 정도 진행되기 전까지는 별다른 자각 증상이 없기 때문에 진단 시기를 놓치기 쉬운데요.
대장암의 위험 요소로 나이를 들 수 있는데 40, 50대 이상이 전체 대장암 환자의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0, 50대 이후라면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대장내시경 검사 시행 후 용종 등의 이상 소견이 없다면 대개는 3 내지 5년 주기로 받으면 되지만 대장암의 가족력이 있거나 불편한 증상, 과거력이 있는 경우에는 이보다 훨씬 젊은 나이부터 또 짧은 주기로 검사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용종만 제거해도 대장암의 80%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대장 내시경은 용종의 치료와 진단에 유용합니다.
대부분의 대장 용종은 대장 내시경으로 제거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악성 용종이 의심되는 경우라면 수술적 방법이 우선입니다. 또한 용종의 크기가 매우 커서 내시경으로 절제할 경우 출혈이나 천공의 위험성이 클 경우에는 외과적 수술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전문의와 상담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용종을 제거해도 절반 정도는 재발한다고 하는데요. 브로콜리와 양배추, 케일 같은 채소는 대장용종 재발을 막는 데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건강365였습니다.